Now I'm up all night. I'm picturing you acting like a fool. I'm on the other side. You're like a full moon, and I'm up all night, howling at you.
이렇게 없애야 되죠.
오늘 비 온다고 호박전 하는 거예요?
네.
오늘 호박전하고
비 오는 날은 파전 아니에요?
호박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
호박이 뭐가 이뻐?
예뻐 이씨.
안 이뻐.
<laughs>
지금 따온 거예요?
호박은 안 이뻐. 진짜 딴 거 같네?
네.
진짜 딴 거야?
누구 밭인지 몰라요.
어디 훔쳐온 건 아니죠?
서리는 아니고요. 그냥 오늘은 호박전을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네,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고요. 음, 채를 썰어야죠. 음.
버리고.
이렇게 해서 채를 먹기 좋게. 그리고
도마가 이게 단가요?
도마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
도마요.
최선인가요? 이 도마, 이 도마 최선이에요?
이게 혼, 혼자 사는 사람의 도마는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예뻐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런 거 그래요?
아기자기하게만 했네.
그러면 저기 까만 도마 있어요. 그거 좀 꺼내줘 보세요. 좀 도마. 왼쪽, 왼쪽.
청양고추 있어요?
<gasps> 없어요.
아, 청양고추
아, 빨간 거 있어요. 빨간 청양고추 넣을까요?
빨간색 청양고추 하세요?
네. 빨간색 고추인데요. 매워요.
호박전이 살짝. 오, 누나 넘어가세요.
좀 낫죠?
조심하세요. 오, 오, 소리가 일정해.
어씨, 질세라.
이 정도는 돼야죠?
그래요?
<laughs> 네네.
도전해보겠습니다. 도전.
<laughs> 소리만 나.
자,
그래서 이렇게 쫓아놨어요. <laughs> 소리만 내느냐고. 이거 보이세요? 네, 카메라맨께서 매운 고추를 원하십니다. 아주 빨간 매운 고추가 지금 냉동실에 저장돼 있던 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
어, 그건 물 생기지 않아요? 냉동실 건?
어, 생겨요.
맛있는 거 대접해준다면서요.
맛있을 거예요. 뭐 물 생긴다고 맛없다는 보장에서. 여기 부침가루에 물 들어가잖아요. 그걸 이걸로 조절하면 되죠.
되게 하기 싫은 것 같아요.
하나 줘봐요. 이거 도마.
아, 그쪽은 스냅을 이용해서 써시네요.
예. 그럼요. 이게 스냅이에요.
네.
칼질은 스냅이에요, 여러분.
아, 그렇구나. 이렇게 작두처럼 이렇게, 이렇게 내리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, 그럼요. 이게 잘.
똑같은데 누나?
<laughs>
근데 몇 개 들어가요?
그냥 막 넣는 것 같아 지금.
이 칼은,
응?
어, 저는 이렇게 쓸었는데 그대는 <laughs> 어슬 썰기를?
<laughs> 그럼 쫑쫑할까요?
그냥, 아니, 그냥 하세요. 뭐.
응?
네. 여기서 계란 알끈을 알끈을 알.
아, 이런 거 할 때도 끈 제거해야 돼요? 지단 같은 거 할 때 빼, 빼.
네. 아, 그냥 저는 이게 왠지 싫더라고요. 이게 왜 싫은지는 모르겠어요. 괜히 싫어요. 그래서 이거 빼고요. 네. 다 버무려 주시고요. 소금 준비해 주세요. 소금. 소금, 소금, 소금.
감자.
<clears throat> 그 뭐지? 부침.
부침가루?
부침가루가 없어서 이 우리 밀 통밀가루가 있는데 이게 좀 점력이 떨어져가지고 계란 하나를 점력을 위해서 넣은 거거든요. 아, 그렇진 않아요.
네, 그래도 돼서.
예. 그래서 지금 그 부침가루를 대신해서 통밀가루를 넣기 때문에 계란을 넣었던 거고 소금을 좀 넣었던 거고요. 물은 지금 이렇게 가, 양을 봐가면서 농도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마음에 드세요?
아니면 밀가루를 좀 더, 밀가루를 한 숟가락 정도 더.
너무 질어, 질어. 음, 질어.
이게 무슨 소리예요?
돈 들어온 소리예요.
돈 들어오는 소리. <laughs>
아, 역시, 역시 부르주아야.
돈 나가는 거예요? 돈 들어오는 거예요?
누구는 돈통을 여는 소리라고 들린다는데 저는 어, 돈 빼가는 소리예요.
돈 빼가는 소리 같은데?
이게 다 사람에 따라서 네가 돈 들어, 돈이 들어온다
들어오는.
그래, 맨날 내 통장에서 나가는 거밖에 없더라.
들으면 그래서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.
<laughs>
저는 돈 들어오는 소리 들려요. 지금 백 달러 들어왔어요.
어, 진짜.
<laughs> 비가 오면, 응? 비가 오면 전이 생각날까?
비가 오면 생각.
튀김 소리, 그 지글지글지글한 게 비
부침개가. 아,
지글지글지글지글.
오는 소리랑
비 오는 소리랑 같다고.
지글지글지글지글 자갈자갈잘 자갈자갈자갈자갈 지글지글자 이런 거?
제가를 물어보는
<laughs> 그게 맛있죠?
기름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.
그쵸? 그러면 좀 더 둘러볼까? 한 바퀴 더.
튀기듯이 하는 게 부침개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, 맛있는 것 같아. 그러면 과감하게 포도씨.
알로 돼요. 안 돼요?
네. 여기다가 들기름을 조금 넣잖아요. 그러면 완벽하게 예열을 안 해도 돼요.
섞어서 들기름만 쓰는 게 아니라
네, 여기다가 포도씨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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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포도씨랑 들기름을 같이 섞잖아요. 향도 좋고, 저 김치 부침개 할 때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
옛날 동태전 할 때 들러 뭐 이런
이거 넣어요.
어우, 이 들기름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.
음.
뒤집어도 되지 않을까?
와우. 바삭.
응? <laughs> 아니, 기름이 튈까봐. 아우, 무섭네.
Wow, wow, wow.
와, 나 무섭네.
이게 계란이 들어가서 이렇게 되나?
음, 계란 이렇게 이렇게 맛에 먹는 건데.
점, 점성이 생- 아니, 그냥 넣을까요?
그럼요. 좀 이렇게 탈탈 털어가지고.
아, 맛있네.
아우, 그다음에 두 번째.
오. 기름지.
두 번째.
이거 봐, 봐봐.
음, 음, 음,
음.
에이에스엠알 한번 씹어봐.
음, 음.
응?
그냥 씹어보라고.
내가?
먹는 거?
<laughs> 쩍쩍 소리 내지 마시고. 바스락거리네.
<laughs> 조용히 해.
에이에스엠알이 뭔지 모르죠? <laughs>
소리, 소리.
됐어요.
해봐.